안녕하십니까. 저는 두 살 차이의 둘째 정다영 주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두살차의 막내 최태용 주임이라고 합니다.
오늘은 미니 코리아에서 이십 주년 에디션으로 나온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에이스맨으로는 최초 에디션 차량이죠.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기존 에이스맨이랑 어떤 차이가 있죠?
음, 일단 컬러 먼저 보시다시피 Indigo Sunset이라는 컬러가 들어가게 되고, 원래는 이 컬러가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에만 들어가는 컬러인데 이번에는 이십 주년 에디션 차량을 맞이하여 에이스맨 최초로 이 Indigo Sunset Blue가 들어가게 되고, 일단 전면부부터 먼저 보시면 이쪽 본네트 쪽에 이렇게 데칼이 들어가게 되고, 그 다음에 공공감리.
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그 태극기 모양의 건곤감리가 여기 이렇게 일자로 들어가 있어요.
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애국자면 꼭 이제 구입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딱 보면 뭔가 대한민국이 생각나는, 태극기가 생각나는 에디션이에요.
어, 어.
앞에서 보면 루프가 화이트 색상 같지만 뒤에 쭉 보시면은 그라데이션으로 파란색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예뻐요. 실제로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하는 색깔이 되게 오묘하게 디테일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측면부를 보시면 이렇게 데칼이 들어져 있고, 이렇게 이십 주년이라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 에이스맨 Favored trim과는 좀 다르게 이 사이드 미러가 원래는 블랙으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화이트로 들어가 있고, 휠도 한번 보시면 에이스맨 특별 에디션 차량으로 해서 이렇게 가운데 로고가 들어가져 있고 휠 디자인도 약간 좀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후면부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양 옆에 MINI 이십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태극 문양 느낌이 나죠. 이런 디테일도 들어가 있습니다. 저는 기존 에이스맨이랑 실내는 좀 비슷해요. 요런 파란색에 빨간색 포인트 들어간 것도 그렇고 다 비슷한데 특별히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갑니다.
원래 에이스맨에는 하만카돈이 안 들어가 있나요, 주임?
네, 원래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에이스맨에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. 근데 특별히 에디션 차량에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 색깔은 베이지색으로 나왔습니다. 저희 지금 그리고 보시면 이 에디션 차량이라서 원래 저희 키가 이렇게 미니라고 들어져 있는 키인데요. 특별히 에디션 차량에는 이십 주년이어서 이렇게 양각 디테일이 들어간 키 케이스 따로 하나 더 드립니다.
이 에디션 차량을 구매하시면 MINI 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이렇게 밑에 달 수 있는 고배지가 따로 있는데 그 고배지도 같이 받으실 수 있고, 이번에 전기차를 구매하시고 출고를 하시면 이렇게 MINI 충전카드 오십만 원까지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에디션 차량은 온라인 세일즈로 이제 사전 예약을 해주셔야 되는데, 따로 뭐 궁금하신 점이나 하시는 방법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 에이스맨 어반 에디션을 구매하시면 뭐 할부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저금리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,
아, 지역 보조금은 끝났을 수 있지만 그 환경공단에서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을 이제는 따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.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지역에 따라서 어떻게 보조금 혜택 누리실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.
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뭐 다자녀가 있으신 경우 아니면 뭐 인생 첫 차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전기차 보조금 조금 더 추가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상담 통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